이제 아이들 넘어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천국으로 강아지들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먼저 하늘나라로 간 반려견들은 주인을 기다리지만 반대로 주인이 먼저 죽은 경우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는 것이죠.
견주분 나가서 맞이해 주시고요. 바풀이도 옵니다. 몽이도 오네요. 견주분들 이동하실게요.
몽이야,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
일찍 왔어.
먼저 가서 미안해.
아빠 보고 싶어서 빨리 온 거야?
쟤네들 여기선 다 안 아프고 행복하겠지?
그럼 주인이 먼저 오면 저렇게 주인이 기다리고 주인보다 먼저 온 애들은 또 기다리면서 즐겁게 살다가 다 만나더라고. 우리처럼.